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자, 평창 송어축제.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고기 없습니다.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많이 잡았어요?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오, 늘어났네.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야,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거의 끝입니다. 끝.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이제 갈 때가 됐네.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저녁에 5시까지 하면은 한 20마리 잡는 거 아니에요? 예? 5시까지 하면 20마리 잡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오피딩이 더 좋잖아요.
아, 그래요?
3시 넘어서 좋다 했는데.
3시 넘어서요?
온 거 시간 되면 5시까지 하고 가요.
네, 두 자릿수만 해보려고요, 어떻게.
많이 잡기는 거의 꽝입니다. 거의 꽝. 자, 텐트터 패잔병들.
해남병이라니. 잘 나와요?
아, 안 나와요. 나 한 마리 잡았어. 뭐, 두 마리, 세 마리 다 그게 다예요.
전 텐트에서 꽝인데? 전 아직도 텐트에서 꽝인데?
아, 그래? 아, 뭐, 3시 이후에 나오겠지, 뭐.
3시 이후에 가야지, 이제. 집에 가야지, 3시 이후에.
못 가. 아, 그게 아니라, 고기 못 잡은 사람들이 3시에 가더라고. 고기 잡은 사람은 5시까지 해.
그러니까.
<laughs>
희한해. 고기 잡은 사람들은 끝까지 하는데, 고기 못 잡은 사람은 두 마리만 딱 들고 3시에 가.
야, 방류 좀 너무 하더라고. 이제 고기 수거하러 가야지. <laughs> 이거 라이브야. <laughs> 고기 안 나온다. 지금 대충 들었죠, 상황을? 어? 아까 백호비도 안 나온다고 지금 내가 여기서 나 전화했더라. 나 찾더라.
방류량도 적고
아, 일요일날 토요일날만 대박이었던 것 같아.
일요일날 잘 나왔더라고. 다 쓸어갔나 봐요.
아, 없어. 아, 이게 6쪼가리를 해놨더니 웬만하면 다 잡아내는 느낌.
아, 방류도 잘 안 나오고.
아, 그 빨간 다라이로 나오면 방류빨이 없대. 아, 오토바이인데 흰색으로 했어? 흰쪽이 아니잖아. 빨간 다라이잖아. 그거는 방류빨이 없네. 아, 그래요? 사람이요, 사람 많은 것 같죠? 텐트터에 이 인원보다 많은 것 같아요. 아침에 텐트터에 사람이 많아서 일반터로 왔는데 둘 다 안 나오니까 일반터가 싸니까 잘한 거죠. 다. 네? 아, 바람이 터질라 그래.
대충 얘기 들었죠? 꽝도 있고, 어? 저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자, 라이브 인사 한번 해요. 인사. 와이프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꽝조사. 꽝조사 손 들어봐요. 아, 진짜 꽝이야. 진짜 꽝이에요? 라이브인데? 괜찮겠어요? 야, 경찰씨. 5마리?
5마리요, 안 들었어.
한 마리 안 늘었어? 야.
먹고 없어요.
아, 그래? 예, 안녕하세요. 야, 빨리 잡는 걸 보여줘봐, 라이브 할 때. <laughs> 자, 우리 카페 사람들은 슈퍼챗을 몰라, 슈퍼챗. 재밌나요? 9번입니다. 재밌나요? 재미나죠, 뭐. 고기 못 잡으니까. 아, 좀, 나 고기 수금 왔어요? 고기도 못 잡고. 아. 경찰씨, 이거 이거 후프. 아. 저 식사들 하셨습니까? 블랙샤크, 블러드님, 성공하셨네요. 한 마리 잡은 게. 야, 저 이거 좀 들고 있어봐요. 물에다 퐁당하면 안 되죠?
어, 빠쳐.
큰일 나요, 빠지면. 아, 이거 볼이 얼어서. 이거 볼이 얼어서 그래.
이거 태클에다 놓을 수 있어요? 놓을 자리 있어?
이거요?
돌 주머니에 있죠?
네.
야, 팬텀 5N. 안녕하세요. 식사하고 시청 중이요. 자, 일단, 물은 이렇게 많이 넣었어. 고기도 한 마리도 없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어디 그래?
아니, 좀 버리는 게 아니라.
거기다 두면 되겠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 명배형 거에 내가 아까 적립을 해놨으니, 명배형 거 좀 뺏으러 가야 돼. 내가 볼 때는 오늘 고기가 없어서 여기서 다 가져가면 큰일 날 것 같아. 와, 고기 진짜 없습니다. 뭐, 텐트 터도 고기 없고, 일요일날 다 잡아갔나봐. 아, 잠깐만요. 정현씨, 이거 들고 와. 나 쫓아와 봐.
왜?
아, 고기 뺏으러 가야 돼, 이제. 야, 이게 말이나 돼? 예, 방류를 옆에서 지켜봤는데, 뭐, 방류 뭐, 빨간 다라이로 했어요. 했는데, 방류구 옆에서 잡은 거 한 마리 나왔나, 안 나왔나? 그렇습니다. 명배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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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명배! 아이씨, 아니, 고기 가지러 가는데 진짜 안 가져가네. 아이씨. 고기 뺏어갈 건데. 통한 거. 아까 적립해놨거든요. 제가 잡아다가. 멀어서. 자, 두 마리만 강타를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흰, 아, 이거 뭐야. 은색 이거는 왜 해놓은 거야? 아씨, 여기까지 가져가면 안 되겠다. 저 고기를 다 죽여. 하나 사는 거 있어.
됐어. 얘 있어. 아싸. 받았어. 이거. 이거 젖으면은 얼어요, 이거. 자, 명병 거. 자, 오후에 낚시 못합니다, 저는. 이제 철수할 때가 다 됐어요. 그래서 지금 강탈하러 온 겁니다. 저기, 이 와중에 한 마리 잡았네. 이 어려운 상황에서. 축하드려야죠. 견지대. 아, 물이 너무 탁해가지고. 무바이님, 안녕하세요. 벌써 철수해야지. 이제 뭐 나, 한시면 철수를 해야 돼요. 에? 한시면 철수를 해야 됩니다, 저는. 에. 좀 더 하는 고기가 없는데 방류를 해야 고기가 돌 것 같은데, 뭐. 지금. 자, 일단 여기다 뭐. 두 마리 강탈해 왔어. 빨리 살려야 돼. 집게 어딨어? 집게 지금. 명병 강탈해 왔어. 불러도 안 오더라고. 자, 여기서 성한 거. 물을 이렇게 많이 넣어놨어. <laughs>
아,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 강탈하는 걸.
야, 고기도 없어.
두 마리 잡았는데?
자석 있어요?
뜰채? 누구 뜰채?
좀 제 거요, 제 거.
에? 그거 보여? 어디가 보여?
안 보여요, 저렇게.
안 보인다고?
어.
자석은 여기 있지. 항상 지니고 있지. <laughs> 항상 자석은 여기 있지.
아, 이게 뜰채로 자석을 어떻게 꺼내?
붙으면
아, 가야겠어요, 저는.
아, 그래?
매니저 살았다.
고기가 뭐 있어야 뭐
황송, 자, 그리고 반출 안 찍을 사람 누구야?
감자야지.
안 찍어요.
아, 그래?
애기 일로 와봐.
왜? 뭘 왜? 에? 뭐 한다고?
물 좀 갈자고.
갈아요.
아, 박하늘 갈아.
아, 박항은?
안 살 수가 없네.
뭐 어떻게 하려고?
고기를 여기 담았다가 물을 버리고 물을 다시 하게.
황송은 오늘 보지도 못했습니다, 완전히. 황송이 뭐야? 고기를 한
일로 와봐. 잡아봐. 빨리. 여기다 볼게.
20마리 봤나? 이렇게 확 버버린다고?
응.
나 핸드폰 들고 있다고요.
빠치면 되지. 박하네.
아, 넘치지. 아, 넘치죠.
담아, 여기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물을.
어차피 라이브잖아. 뭐 상관없어.
아니, 박판에 물 만드셨어요? <laughs>
아니, 그니까, 야야야.
아, 화가 나간다.
아. <laughs>
아, 이 사람 진짜.
아니게요?
아, 물 간대, 물. 아니, 여기 기포기도 없는 거에다 이렇게 넣어놓으면 어떡해.
저기 물, 저기 쏟아.
안주인님 오늘 10마리 잡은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어?
내 박하네 10마리 들어가 있어.
박판에 10마리 있었나요? 아, 그래서 절반은 제가 기여했네요.
그치? 5마리 윈. 아, 텐트터도 아까 뭐 3마리, 많이 잡은 사람 7마리, 10마리, 10마리 해서 한 명 있었어요. 텐트터 꽝도 있습니다. 블랙샤크님, 슈퍼챗 이런 거 좀 한번 해봐요, 진짜. 야, 우리 카페 사람들이 그런 걸 안 하네. 앵벌이 해야 되나?
잠깐 빼놔요.
왜 빼놔요?
상태가 배로 아니야.
아이, 그 놓놨다가 이따가 나눔을 해요. 그것도 얼리는 거보다 낫지. 아, 그 물을 버려야 돼, 어디다가. 근데 물을 너무 많이 버려놨어. 아.
나 이제 버려줄게.
<laughs> 어? 못 잡으셔서 화난 거예요? 아, 지금? 아, 그러면 안 되지. 지금 17명이나 보고 있는데 미소를 지으면서. <laughs> 아, 경철아, 거기서 두 번 죽이는 것 같아.
나 닉네임 바꿀 거야.
꽝이세요?
나 닉네임 바꿀 거야, 이제.
제로로 뭐 이런 거.
제로로.
제로스 있잖아요. 오늘 제로스가 안 와서 그래.
제로.
제로? 아, 그게 다 노나요. 거기서 놀지, 얼리지 마, 얼리지 마.
어?
예, 노나요. 아직 살아있잖아. 어? 어차피 수족관에 가져갈 거 아닌데 뭘, 뭐, 굳이. 야, 그나저나, 야,
거기 다 없어. 무슬림이 가져간대.
야, 손 시렵겠다.
그냥 이거 물 버리고 그냥
아니, 구멍 뚫린 데가 없어가지고. 어? 구멍 뚫린 데가 없어. 그래서 난 낚시하는 데다 그럴 수도 없고. 자, 들어봐요. 아, 저, 펜스로.
어디로 갈까?
펜스로, 펜스로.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펜스, 펜스, 펜스.
일로 갈 거야. 기다려봐.
거기 잠깐만 기다려봐요. 두 개 좀 여기다 놓아봐요. 어? 두 개 좀 넣어봐요. 저기다가.
아, 힘들어. 어?
하나만 놓을까, 저기다가? 하나만 놓자.
어디다가?
저기다가.
왜?
저 박항에다가. 들어봐요. 하나만 저기다 점프해서 놓게. 어차피 끝까지 하실 거 아니에요? 아, 끝까지 해요. 어, 지금 아우, 얘 왜 뒤집어져? 아, 여기 하나 겁나 큰 거 있는데?
겁나 큰 거 가져가려고 그러지?
겁나 큰 거 가져갈까요? 두 번째 큰 거 가져갈까요? 어? 이, 어느 게 커?
양심에 맡길게.
어, 아, 나 양심이 없어. <laughs> 그거 고르면 양심이 없던 거야? 그거 안 골랐잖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큰 거 고르면 양심이 없는 거였어.
아, 골라 담으신 거예요? 아, 양심이 없는 거.
막 옆에서 화를 냈어. 아니, 어차피 회 떠갈 거 아니야? 슈퍼챗이 안 되는 거야, 이게? 내 세팅이 그런가? 난 몰라, 모르겠어. 받아본 적이 옛날에, 저 때 받았는데? 쭈꾸미 할 때. 리스타트 인생님, 안녕하세요. 아, 문. Said hi? Said hi는 뭐예요, said hi? 예, 물고기요. 물고기는 많은지 모르겠는데 송어는 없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겁나게 많아, 여기.
물 그만 보여. 너무, 너무.
이거 안 얼었죠? 잠궈버려요.
한 마리가 비리비리한데.
아, 괜찮아. 뭐, 어차피 수족관에 살릴 거 아닌데, 뭐. 아, 그 대충 잠궈요. 쟤네 아까 내 거 박항 뚜껑 열더라고. 열어가지고 해. 열어가서 하면 되지, 뭐. 뭐, 5마리 해가지고 3명 나가서 찍으면 되지, 뭐. 아, 그래요? 이 카카오톡 뭐시기 뭐시기 번호가 있습니다. 예? 뭐시기 뭐시기 번호. 아, 여태 그렇게 해서 놓던 거예요?
어?
여태 그렇게 해서 놓던 거야?
왜? 그럼 어떻게 넣어?
아니.
깔끔.
아.
아, 싫어, 씨.
정현 씨 이따 집에서 직접 뜰 거야, 회를?
예?
회를.
아니, 저녁에 떠야 되는데, 이거 저 기포, 이거 아예 안 되는 거죠.
어. 되긴 되지요.
되긴 돼요?
그 후포에 계신 분 들어와 계세요?
어. 어?
후포에 계신 분.
푹푹 일하겠지, 뭐.
아, 요거 가져간다고요, 제가.
그건 몇 개라 그랬어요. 주영 형님한테 5마리 잡기 전에는 퇴근하지 말라 하세요. 안주영, 아, 나는 주영 누군가 했네. 5마리 잡기 전에는, 예?
웜이요? 네. 저희 뭐 이것저것 써가지고. <laughs>
지금은 안 다녀요. 아침에 일찍 좀 다니고.
안 보여요.
웜 좀 드려.
한 세 가지. 그 검은색하고 하얀색하고.
5마리를 날 새도 못 잡을 것 같은데? <laughs> 여태 저걸 해가지고. 좀 그래요. 오늘 우울하네. 야,
아니, 그때 한 마리 잡으면 퇴근시켜줘.
진짜요? 아, 예. 야, 원샷.
찍지 말고.
<laughs> 아니, 야, 지금 한 마리 잡으면 대박이지. 고기가 안 다니는데 뭐.
내가 잡으면 부를게.
아, 나 갈 거예요. 이게, 야, 오늘 그래도 요거 157로 한 마리 잡기는 했어요. 드래금이 영상에 나올란 거 오늘 수중 영상은 없습니다. 어?
아, 이럴 땐 막.
누가 보면 엄청 잘 잡는 사람 같고. <laughs>
물었다 뱉었네 지금. <laughs> 얘네들 느낌 없이 물다가 뱉더라고.
아, 저도 봤어요.
그만 졸여봐야 돼.
지금 몇 시야? 몇 시, 몇 시, 몇 시?
1시야.
1시야?
저도 이제 가려고요.
아, 퇴근해버리려고?
에?
퇴근해버리려고?
에. 안 나올 때는 오후 방류하려면 또 2시에 저쪽 텐트부터 할 거고.
야.
한참 걸릴 것 같아요.
야, 이 로드 작년에 레시트 바꿔준 거네, 내가. 나름, 예.
근데 이거는 되게 연질인 것 같은데요?
이거 13피싱 아니야? 야, 이렇게만 봐도 이쁘긴 하네, 이게 더.
연질이.
로드만 이뻐. 다 들려요, 이거. 아, 모르겠어요. 송어, 아까 방류를 한 송어들이 거의 안 나왔습니다. 거의 안 나오는데 이게, 모르겠어요. 확 나온 게 아니라, 한 마리 한 마리 가끔 나오는 거니까 그 마리수를 총, 오늘 다 빼가겠죠. 왜냐하면 바켓스 하나에 30마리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한 구역에서 30마리 못 잡겠어요? 방류를 여기 밑에도 했나 모르겠네. 위에 하는 것만 봤는데. 일단은 거의 꽝이고 사람도 없습니다. 이 정도면 사람이 없는 거죠, 이게. 엄청나게 없는 거죠. 예. 뭐 11시, 3시, 3시 저는 가야 됩니다. 철수를 해야 되고. 아, 이따가 제가 철수를 하면서 차에서 운전하면서 라이브 해도 되나? 화면만 안 보면 되나? <laughs> 아무튼 일단은 저는 철수를 하겠습니다. 뭐 택배 보낼 것도 있고. 오늘, 아, 금요일 출조할 땐 또 몰라요, 이게. 어느 정도가 나와줬지. 그러니까 밑고기가 없는 거지. 방류한 애들이 퍼지면 되는데 방류량도 조금 적고, 뭐, 여튼 돌아다니는 고기가 없는 건 사실이고. 하여튼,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부로 제로로 바꿨습니다.
예, 다시요, 다시.
빨리 제로로 쳐내라. 오늘부로 제로로 바꿨습니다.
별명을? 카페를?
한시. 방금 있으겠다.
좋은데, 제로? <laughs> 어감이 좋은데?
11마리가 몇 각이 대체. <laughs> 영어로 써야겠다.
예.
GERO로.
야, 이 초록색을 붙은 날 오면 별로 고기가 안 나오네.
아, 진짜 그 초록이 그래?
아, 저 이거 토요일 날 초록이 별로 안 나왔거든요?
예.
나도 초록일 날 왔어. 초록날.
아, 초록날, 그 전에 것도 초록이에요?
아, 어?
그 전에 것도 전에 안 나왔,
초록이야.
아, 보라 때는 잘 나왔어.
아, 보라 때 잘 나왔어요.
어?
보라 때 한 번도 안 왔어. 아.
이번 주 토요일에 또 초록이야? 그럼 가야지.
자, 일단 저희는 일 때문에 철수를 하겠습니다. 일단 방송은 끊을게요.
아, 나 닉네임 진짜 바꿀 거야. GERO.